자, 빠다입니다. 지금 클랜전 진행되고 있는데 한 시간 반 남은 상황에서 지금 점수 차이가 얼마 안 납니다. 상대방이 공권이 좀 많이 남았는데 별 두 개 차이밖에 안 나고 이거는 망했네. 어쨌든 지금 어 fireball 망했나 보다. 어쨌든 밑에도 지금 공격을 들어가고 있는 게 아니구나. 상대도 지금 올안파를 할지 안 할지 애매하고 저희도 지금 애매합니다. 그래서 어, 한두 개라도 더 안파를 해야 되는 상황인데 다섯 개 남았단 말이에요. 다섯 개. 그래서 공격을 일단 해야 되는데 이 번을 한번 예, 보면은 원래 이게 뒤에 공격 가는 사람들은 이렇게 먼저 공격 간 사람들의 예, 공격을 좀 보고 어떻게 갈지 조금 보고 가는 게 좋긴 하거든요. 음, 이거는 제가 봤을 때는 에, 방출기도 이렇게 양옆으로 굴고 있고, 어, 홀 쪽으로 기가 폭탄에서 맞더라도 홀 쪽으로 로챔을 넣어서 라인을 파먹고 방출기 하나 정도 잘라준다고 하면은 반대쪽으로 드래곤을 넣어서 미니언 프린스로 가면 될 것 같습니다. 이번에 제가 이거 보물상자로 인해서 이거 무슨 간식인지 이름을 기억이 안 나는데 하여튼 다음 세 번의 전투에서 영웅 펫 및 장비 레벨이 만렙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장비 만렙이야. 원래 제가 이제 작은 지진을 썼단 말이죠. 부계정이라서. 근데 어차피 지금 미니언 프린스 쓸 거기 때문에 바바킹에서 미프로 바꾸고 미프 어, 피닉스 달아주고 지금 장비 만렙이니까 영웅 레벨도 만렙입니다. 완전 개이득이죠. 마법 반사인가 힐러 소환은 원래 만렙인가? 잘 기억이 안 나는데 요거는 이제 물개로 바꿔주고 그 다음에 워드는 에, 어, 아울 만렙 괜찮지. 분노하고 무적으로 가면은 아니다, 홀을 잡을 거니까 힐책하고 분노 보석으로 갑시다. 원래 부계정은 이제 힐책이 레벨이 만렙이 아니라서 안 되는데, 그리고 이왕 이렇게 된 김에 오랜만 제가 신속을 한 번도 안 써봤습니다. 제가 부계정이든 그 본계정이든 신속이 다 만렙이 아니라서 한 번도 못 써봤는데 이번에 신속하고 일렉트로부처를 한번 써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클랜성에서 아까 얼굴 나오는 것 같았는데 얼굴 잡으려면은 발키리 하나 정도는 들고 가줘야 될 것 같고, 그러면은 에, 벌룬 굳이 뭐 이거 들고 가봤자 의미 없단 말이지. 이거 빼고 아처도 한 두 마리만 들고 가서 발키리 나오는 대로 공격 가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이제 에, 뭘 받아가냐인데 밑에 돌풍선을 받아가는 게 좋을라나? 다시 한번 봐야겠다. 화염 투척기 놓을 만한 구간이 있으면 좋은데 요즘에는 화투 놓기가 상당히 까다로운 배치들이 많기 때문에 역시나 어, 화염 투척기는 애매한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뭐 그냥 에, 돌풍선으로 가는 게 좋을라나?
돌풍선으로 갈게요. 돌풍선으로. 돌풍선에다가 드래곤을 받아가야지. 드래곤 라이더를 두 마리 받아갈까? 어, 이렇게 가져가자. 돌풍선에 드래곤 라이더 두 마리에, 예, 그리고 분노는 하나 챙기는 게 좋을 것 같고, 해골 마법 일단 빼고 이것만 받고요. 어차피 지금 발키리 나오고 있으니까 시간이 있단 말이죠. 해골 마법 쓸 때는 모놀리스 구간에 하나 써주면은 괜찮을 것 같아. 모놀리스 근처에는 이제 다중방타 멀티임패가 안 닿기 때문에 해골 마법 하나 더 챙겨갑니다. 해골 마법. 그치. 이렇게 가져가면, 아, 벌룬도 한 개 가져갈 수 있구나. 자, 이제 다 나왔지. 다크 구슬도 돼 있고, 오케이. 이렇게 공격을 가면 될 것 같습니다. 아까 이 번이었죠? 어, 이 번. 자, 훈련 시간 빨리 삭제됐으면 좋겠다, 진짜. 이거 뽑는데 생각보다 시간이 꽤 걸린단 말이죠. 자, 공격 들어가서 완파를 하나, 하나라도 더 해야 됩니다. 자, 신속 일렉트로부츠는 처음 써보는데 재밌겠다. 영웅 강화됨이라고 적혀있는 거 보소. 자, 마법사 타워 쪽에 넣어줄까? 근데 이쪽 왼쪽으로 가는 게 마법사 타워 하나라도 덜 잡고 가는 게 좋, 아다. 오른쪽으로 가겠네. 자, 투명으로 가리고, 이제는 또 투명을 좀 빨리 써줘야겠네. 스피릿폭스 투명은 걸어질 거니까. 자, 투명으로 가리고. 자, 그러면 여기서 이제 신속을 써가지고 스피릿폭스도 살리고 계속 이렇게 가야겠다. 자, 신속으로 홀 빨리 잡고, 어디로 가는 거야? 어디로 가는 거야? 어우, 야, 이게 신속의 맛인가? 자, 투명 가리고. 자, 그리고 요것도 가리고. 자, 이렇게 가려가지고 얼굴 위인. 아직 투명 한 개 남아있어. 괜찮아. 자, 분노마법 타워 하나 정도는 잡아줘. 그리고 방출기 하나 라인 날렸으니까 괜찮다. 그럼 로첸 복귀시킬 필요가 없네? 이거는? 아, 신속이면 복귀가 필요가 없구나. 그러네. 몰랐네. 자, 이번에 배웠으니까 됐고. 그럼 이제 방출기 반대 방향으로 가야 되기 때문에 이쪽으로 가면 되겠지? 드래곤 좀 넣어주고. 그러면은 저기 복귀는 나중에 다른 쪽에 좀 써줘야겠다. 그리고 퀸은 여기다가 사이드에 놓고, 자, 이제 드래곤 다 들어갑니다. 미니언 프린스하고 워든까지 들어갑니다. 그 드래곤이 어차피 이게 무적이 아니고 하니까 뒤쪽에 모놀리스 이제 해골 마법 써주고, 대공포가 날아가면은 돌풍선을 넣어서 여기서 이제 힐책 무적 써주고요. 아척진도 스킬 쓰자. 그리고 여기다가 이제 분노를 깔아버려. 미프 여기다가 다크구슬 매겨주고, 돌풍선은 요따 넣자. 자, 퀸도 살아서 잘 가고 있고요.
좋아, 좋아. 괜찮은 것 같아야지. 자, 미니언 프린스는 그냥 둬. 복귀 마법 이거 근데 이거 쓸데가 없네. 부활하면은 로챔 잡아줄 거고. 자, 렐름 여기 넣어주고. 퀸도 아직 죽을 것 같진 않단 말이죠. 복귀를 시킬 필요가 없는데. 드래곤 라이드 나와서 또 방어타워 때려주고. 자, 퀸도 여기서 살 거란 말이야. 이제 리코시한테 죽겠다. 여기서 복귀시키고 바깥쪽으로 빼서 퀸 살리고. 뭐야 이거 복귀 필요가 없었네. 이거 완판해. 뭐야 왜 이렇게 잘하는 거야 나 이거. 역시 나는 보니까 영웅장비 레벨이 낮아서 제대로 활용 못하니까 못했지, 영웅장비 높으면 제가 잘하네요. <laughs> 어, 어, 이번 완파하면서 백삼십일 별 됐습니다. 삼 별 차이로 벌렸고요. 자, 그리고 이제 다음 공격 하나만 더 완파하면 좋을 것 같은데, 지금 뽑혀있는 게 드래곤이긴 하거든요. 드래곤이 뽑혀있어서 드래곤으로 가는 게 예, 가장 이상적이긴 한데, 요것도 한번 재생을 한번 해가지고 제가 봐야 된다고 말씀드렸죠? 전 공격자의 예, 공격을 보고 어디로 들어갈지. 이것도 홀 쪽으로 들어가면은 똑같이 정리해주는 거 아닌가? 아닌가? 자, 일단 요거는 가운데 너무 많이 몰려있어, 방어타워들이. 요거 다음 가보고. 이거는 뭐야 이거. 아, 장애물로 장난쳐놨네. 어, 장애물로 지금 장난쳐놨는데 넘어가고요. 장애물 싫어. 근데 신속 써보니까 좋다. 어, 신속을 세시 쪽으로 들어가서 다 잘라버릴까? 비행선으로 홀 잡고, 그리고 한 바퀴 돌리면은 되지 않을까 싶은데. 방출기가 지금 어디 있냐? 아, 요 가운데 있구나. 이렇게 있구나. 신기하게 돼 있네. 방출기 쪽으로 가진 않을 것 같거든요. 로얄 챔피언이. 사십삼 번도 있네. 사십삼 번 뭐야 이거. 아, 투명마법 타워 배치는 드래곤으로 가기가 조금 그렇죠? 어, 좀 그래. fireball로 가야 되는데 fireball 조합이 아니다 보니까 제가 지금 드래곤 조합이다 보니까 여기는 그렇고, 삼십일 번 이제 지금 여기가 가장, 아, 이거는 라벌이네. 참고가 안 되겠다. 그러면은 어차피 클랜성은 어, 돌, 비었네. 뭐 얼굴 나오겠지. 세시 라인으로 들어가서 대공포 두 개 다 정리하고 진행하면 클랜성 빼내가지고 정리하고 가면은 될 것 같은데. 해골 마법도 모놀리스 쪽에 하나 써가지고 한 바퀴 돌리고, 어, 그럼 되겠다. 한번 가봅시다. 또 여기 삼십일 번에. 그럼 또 발키리 한 마리를 뽑아가고, 그 다음에 뭐 뽑아가야 되냐? 뭐가 줄었는데 뭐였지? 아까 발키리랑 뭐였지?
어, 드래곤이 열다섯 마리고 벌룬이 빠져있구나. 아, 그러면, 그러면 발키리를 바-, 가져가고, 이번 드래곤 한 마리는 없어도 뭐 그게 그거일 거 아니야. 그러면 헤드헌터를 한 마리 챙기고, 그 다음에 미니언 정도 요렇게, 어, 요렇게 챙기자. 그리고 이제 복귀 마법을 아까 신속 써보니까 복귀 마법이 필요가 없네요. 필요가 없기 때문에 투명을 두 개 더 가져가고, 뭐 신속 쪽에 분노를 사용해 줄지 모르겠지만 분노랑 해골을 들고 가면은 될 것 같습니다. 분노 해골. 그럼 요렇게만 일단 받고, 그 다음에 홀을 비행선으로, 여기죠, 여기 비행선으로 잡아야 되니까 예티를 받아가야 됩니다. 예티 세 마리에 바바리안, 그 다음에 비행선까지 요렇게 가져가면 될 것 같습니다. 오 분 뒤에 공격 가야 되기 때문에, 자, 오 분 지났습니다. 근데 지금 제가 힐책 분노가 돼 있거든요. 이거는 이제 무적을 써서 비행선을 보내야 되기 때문에 무적으로 바꿔줘야 됩니다. 학습 효과죠. 저번에 이렇게 들고 갔다가 비행선 중간에 떨궈져 가지고 홀 못 잡은 기억이 있는데 이번에는 무조건 잡도록 하겠고요. 근데 로얄 챔피언 스피릿 폭스까지 이게 활용하는 게 맞나 싶은데 어쨌든 공격을 어, 또 들어가고 계시네요. 어, 아직 상대방은 완파 못했고, 자, 어쨌든 뒤따라 갑시다. 저도 이제 삼십일 번 바로 공격을 들어가면은, 어, 갑자기 잠깐만, 확인 확인. 어, 됐어 됐어. 자, 됐고, 이제 세 시 쪽으로 로얄 챔피언 들어갑니다. 뭐 바로 넣으면 되겠죠? 투명 많이 챙겨왔고, 자, 이제 또 가리고, 좋았어. 타이밍 좋고 좋아. 자, 스피릿 폭스 투명. 그렇지, 이쁘다. 잘했어. 자, 이렇게 가려주고, 어, 가린 거 진 거 맞지? 아, 실수했다. 안 가려졌네. 자, 이러면 어떡하지? 어떡하긴. 투명을 계속 가려야지 뭐. 자, 이렇게 가리고 올고를 유인해야 되는데 일단은 그냥 가리는 느낌으로 가겠습니다. 아처 타워를 잡아야지 무슨 유인을 하든가 말든가 하지. 자, 잡았고, 자, 이제 됐고, 자, 이제 신속 써. 야, 그건 아니야 임마! 지지야, 지지! 지지라고, 이씨! 아니, 지지라니까 그거? 하하, 참. 그거 나 지지라고. 근데 다 잡았네. 그래, 다 잡기라도 했네. 그래, 잘했다. 어디로 갈래? 어, 투명 걸렸어. 나 방금 봤거든? 자, 투명 걸어주고. 뭐야, 퀸 쪽으로 간다고? 가든지 말든지 해라. 니 알아서 해라. 이제 난 니 안 도와준다. 이제 이제 가면 되겠지? 모놀리스 있는 쪽에 그냥 이쪽에다가, 야, 야, 뭐하냐, 뭐하냐. 다 뿌려버리고, 모든 미프 비행선 여기서 바로 무적 때리고, 그리고 퀸은 토네이도? 나 참. 괜찮아. 근데 비행선 안 떨어질 거야. 아, 비행선 제발! 됐다. 안에 떨어졌다. 됐다. 야, 해골 마법 써주고. 퀸 스킬. 미프 어디 갔어? 밑으로 좀 빠져도 돼. 상관없어. 나중에 위로 올라가면 되거든. 자, 퀸이 대공포까지 잡아줬고요. 발키리 여기 밑에 넣어. 미프야 위로 올라가자. 이제 드래곤 데리고. 좋아, 넬름이 넣어주고. 자, 아처 퀸이 너무 잘해주고 있죠? 야, 근데 좀 빨리 좀 가자. 자, 여기서 다크 구슬 들어가고. 좋아. 헤드헌터로 뭐야, 로얄 로얄 챔피언 있어 저기? 벌룬 넣어주고, 미니언도 넣고, 야, 아처도 넣고. 야, 힘으로 밀어. 힘으로 밀어. 아, 힘으로 밀어. 씨. 아, 참. 아, 로챔이 얼굴만 안 잡았어도 완파인데. 아, 얼굴 때문에, 씨. 이거 완파 안 나겠다. 자, 피닉스가 석궁까지 잡았는데 시간도 없고, 이거 뭐 지금 기가폭탄도 터지고, 아, 동화 다 활, 아이씨. 구십칠 퍼센트. 자, 구십칠 퍼센트 했는데 우리 팀이 완파를 못했네. 구십칠, 구십팔 했네. 자, 이러면은 뭐 이길지 질지는 모르겠지만 일단 뭐 둘 중에 하나는 완파했고 방어하기를 음, 기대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얘네가 어떻게까지 어떻게 나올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저는 완파를 하나를 하고 공격이 마무리가 됐네요. 자, 이거 신속 써봤는데 신속을 왜 올리는지 알겠어. 재밌네. 재밌고, 어, 신속 뭐 대부분들 쓰시겠지만 혹시 안 써보신 분들 한 번씩 예, 써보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재밌게 보셨다면 크리에이터 코드 에프에이디에이 빠다를 슈퍼셀 스토어나 인게임 상점 오른쪽 상단에 한 번씩 입력하고 구매해주시면 제가 영상을 만드는 데 있어서 큰 도움이 되니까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Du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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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un. Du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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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un. Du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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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un. Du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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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un.